고속 시외버스를 타고 가던 중에 목적지 도착 예상 시간에 안내하는 경우를 볼 수 있죠.
그럼 뭐 정시점에 도착했구만 뭐. Not bad.
덕분에 언제 도착할지 하나도 모르겠는 경우는 줄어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런 안내기도 배신하는 때가 있답니다. 여러분은 이런 경우를 본 적 있나요?
바보야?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응? 아니 기사님, 도착 안내 정보가 제대로 안 뜨잖아요. 이거 좀 고쳐주시면 안 돼요?
뭘 고쳐요?
아니 도착 안내 정보가 제대로 안 뜨는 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. 좀 고쳐주세요.
저는 수리공이 아니에요.
아, 뿜겠네 아주 그냥.
그런데 이런 경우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. 고속버스 또는 몇몇 시외버스는 이렇게 생긴 단말기를 사용하는데 2015년 고속버스 티머니 앱 공식 론칭 때부터 사용하던 물건 되겠습니다. 단말기 덕분에 유사시 차내에서 카드 결제를 할 수도 있고 웬만한 버스들이 도착 안내 정보도 제공되니 안내질이 향상됐죠. 그런데 도착 안내 정보가 무려 론칭 때부터 고질적인 버그가 있었는데요. 이제 막 생긴 노선은 소요시간 계산은 물론 목적지 도착 시간이 제대로 표시 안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경유지도 표시되지 않습니다. 앱이나 인터넷 아니면 터미널 현장에 있는 화면조차 도착 안내 정보가 제공되지 않습니다. 한동안은 이런 상태를 보이고 그냥 제대로 활성화되기까지 기다리는 것밖에. 제발 이래라 좀 단말기야. 벌써 10년째 아니냐.